유튜브 찾아보고 전에는 성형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다가 한번 결심해보자. 그래서 검색하다가 찾게 되었어요. 저는 이제 옛날 사진을 보면은 눈이 짝짝이었어도 정말 예뻤거든요. 예쁘다 소리도 많이 듣고, 그다음 눈 밑에 이제 그 파인 주름 있죠. 그 주름이 또 어느 날 거울 보니까 너무 선명하게 표시가 나더라고요. 네, 여기 이렇게. 옛날엔 이 주름을 의식 못하고 살았는데 어느 날 보니까 눈도 짝짝이인데다가 많이 작아졌어요. 그래서 제가 옛날 사진이랑 지금 현재 모습이랑 비교해보면 너무 많이 차이 나서 아, 이건 아니다 싶어서 이제 막 성형이 많이 하고 싶더라고요. 저희 모임의 엄마들 8명이면 6명 정도는 부분적으로 수술을 했더라고요. 잘 된 분들은 제가 봤는데 처음에 아, 이쁘다 이랬거든요. 나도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때는 제가 직장 근무할 때 시간이 없었고 또 몇 개월 후에 엄마들 모습을 보니까 예뻤는데 금방 했던 모습이 좀 사라지는 것 같더라고요. 몇 개월 전에 보았던. 그래서 많이 고민을 하다가 저는 이제 다른 방식으로 인터넷 검색을 해보니 그냥 상한 것만 하면 안 될 것 같고, 제가 이제 많이 검색해서 알아본 결과 눈썹 거상이라든가 이마 거상을 해야 좀 오래 갈 것 같아서 여러 번 손대기 싫고 확실한 효과를 나타내기 위해서 이마 거상과 함께 쌍꺼풀을 하고 싶었어요. 이제 수술 후에 눈 이런 게 또 뭐 흔히 말하는 그 소세지 막 이런 거 될까봐 그런 게 제일 걱정이고요. 그냥 예전에 제 젊었을 때 본래 그 모습 정도 찾았으면 좋겠어요. 일단 제일 중요한 것은 선생님이 믿을 만한가 실력. 왜냐면 내가 원하는 게 예뻐지고 싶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인터넷 검색을 해보니까 유튜브에 올린 어느 나이 드신 분 실버 성형이 굉장히 잘 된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메모를 해뒀다가 이 병원은 꼭 한번 상담을 받아봐야겠다 해서 눈 처짐 여러 가지 기타 등등이 제 얼굴과 흡사하더라고요. 그런데 거기 다시 수술한 모습이 아, 이 정도면 믿을 만한 결과를 상상했고, 또 선생님이 같이 인터뷰에 상담하시는 모습이 너무 믿음이 가고 신뢰가 가더라고요. 선생님, 제 얼굴을 작품으로 생각하시고 잘 만들어주세요. 예쁘게. <laughs>
눈처짐을 주소로 내원하셨습니다. 일반적으로 저희가 눈처짐이라고 하는 것은 노화에 의해서 눈꺼풀이 처지는 그런 경우들을 얘기하는데, 일반적인 눈처짐과는 조금 다른 양상을 보이고 있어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조금 분석적으로 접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른쪽에 보이는 눈빛의 느낌이 현저하게 좀 작게 느껴지고 있고, 눈썹을 올리는 그런 패턴에서도 왼쪽 눈의 움직임이 오른쪽의 움직임에 비해서 좀 떨어지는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른쪽 눈이 주름이 더 많이 생기고, 실제 이게 왼쪽 눈이 안검 신경마비가 있어서 그런 걸 수도 있고, 오른쪽 눈에 안검하수가 심해서 그걸 보상하려는 그런 패턴 때문에 오른쪽 눈에 눈썹 위쪽 부분이 주름이 더 생긴 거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. 하안 쪽이 조금 크기 때문에 안면 윤곽 수술과 같이 더불어서 안면 거상을 시행하는 방식으로 진행하겠습니다.